안녕하세요 여러분, MH Auto Pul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우진 아폴로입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에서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상징적인 모델로 많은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디자인부터 성능까지 모든 부분에서 혁신을 담아낸 우진 아폴로는 국내외 소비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육 우진 아폴로의 외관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한국적인 미학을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유려하게 흐르는 곡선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보는 이로 하여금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독창적인 패밀리 룩을 반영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고급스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구조를 최대한 활용해 효율성을 높였고 후면부의 독특한 라이트 바 디자인은 차량의 정체성을 한층 더 강조합니다. 실내 공간은 첨단 기술과 편안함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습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과 세심한 마감 처리로 완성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실내 조명은 다양한 무드 설정이 가능해 개인 맞춤형 환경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우진 아폴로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성능 전기 파워트레인을 기반으로 뛰어난 가속력과 정숙성을 제공하며 효율적인 배터리 관리 시스템 덕분에 긴 주행 거리를 확보했습니다. 최신 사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주행 모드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장거리 여행까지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전 기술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크게 강화되었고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는 최소한의 개입으로도 안정적인 주행을 이어갈 수 있으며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의 주행 예측 시스템은 사고 위험을 사전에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음성인식 기반의 컨트롤 시스템은 운전자가 손을 떼지 않고도 다양한 기능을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는 시스템을 통해 차량 내부에서 모든 디지털 라이프스타일을 즐길 수 있으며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넉넉한 적재 공간과 다양한 시트 폴딩 옵션을 실용성을 높여 일상과 레저 모두를 충족시켜줍니다. 환경 친화적인 요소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우진 아폴로는 지속 가능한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는 제조 공정을 도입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미래 친환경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우진 아폴로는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성, 친환경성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한 대의 자동차를 넘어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미래와 가능성을 담아낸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에게는 새로운 선택지이자 한국 브랜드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MH Auto Pules 채널에서 이천이십육 우진 아폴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